정치 구단주 민주평화당 박지원 전 대표 현 의원 초미의 관심이 되고 있는 의원님 스튜디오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합니다.
안녕합니다.
<laughs>
<laughs> 안녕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못하신 거 아닙니까?
아니,
법적 조치 얘기 나오고 있는데.
다스는 누구 것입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 거죠. 예.
어, 이제 맞았군요.
<laughs> 이제 맞았군요.
어. 이 강영호 다스 사장이 어제 다스는 엠비 것이다, 이렇게 검찰에 진술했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예. 네. 예, 그렇게 얘기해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 맞았어요. 일생 처음으로 맞힌 겁니다.
다 <laughs> 일생처음으로 맞춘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 제가 거꾸로 질문드리겠습니다. 안철수 전 대표가 주적 발언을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저는 모릅니다.
<laughs> 저는 모릅니다.
<laughs>
아니, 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남경필, 안철수
네. 네.
두 분이 만난 사실을,
만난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그 자체는 부인하지 않는 거 보니까.
에, 그런데 그 일자를 또 저를 고발하면서 뭐 특정했더라고요.
예. 예.
저는 그 일자를 특정한 것은 아니고
그렇죠.
그 두 분으로부터 들은 내 분이 믿을 수 있는 분이, 사회적 지위가 확실한 분이
예. 예. 예.
저에게 그 두 분의 대화 내용을 설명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명예훼손 많이 당해보셨으니까 아실 거 아닙니까? 어떻게 하면은 승소하는지.
네. 그렇죠. <laughs> 그런데 아직 안철수 대표는 그런 면에서 여러 면에서 좀 부족하지만 아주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서울시장을 꿈꾸면서 그런 거 가지고 법적 대응하고 고발한다고 하면은 만약 서울시장 당선될 리도 없지만은 당선되더라도 서울시민 매일 법적 조치 고발하다가 끝날 거예요.
예. 그 내용을 보면 간단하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 간략 요약하면 남경필, 어, 안철수 두 분이 만났는데 대화 내용 중에, 어, 주적이 홍준표냐 문재인이냐 물었더니 안철수 전 대표가, 어, 문재인 대표다. 홍준표가 아니라 대표가 아니죠. 대통령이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게 주 내용입니다. 근데 이제 안철수 대표는 여기에 대해서 본인은 주적이라는 표현을 써본 적이 없다. 그러니까 안 만났다는 얘기는 안 했으니까 만나긴 만난 거죠. 예. 주적이라는 표현을 써본 적이 없다.
제가 분명히 얘기한 것은 안철수 대표에게 남경필 지사가 주적이 문모 민주당이냐 홍모 한국당이냐 이렇게 물었다겠지 저는 문재인 특정도 하지 않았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또 문재인 대통령이 저를 고소할 확률도 많으니까 말씀 조심해 주십시오. <laughs> 어떻게 됐든,
아니, 거기에 대해서 문모라고 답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예, 그런데 뭐 이렇게 말하나 저렇게 말하나 똑같은데, 예, 안철수 대표께서 자기는 주적이라는 말을 써본 적이 없다.
그렇게 들으신 거죠? 예. 예.
아, 남경필 지사는 자기는 주적이라는 말을 자주 쓰지 않는다. 그렇게 자주 쓰지 않는다.
저 진짜 안 된다. 예.
그래서 대한민국 정치인 국민들은 주적이라는 말을 자주 쓰는 사람도 없지만은 한 번도 안 써본 적도 없다 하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그런데 당장에 그 에스엔에스에 안철수 대표가 티비 토론에 나와서 우리의 주적은 누구냐? 라고 하니까 북한이다. 주적이라는 단어를 쓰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날 안 썼다는 얘기겠죠. 그날.
그래서 안 썼다는 거겠죠.
그날. 그러니까
저는 썼는지 안 썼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믿을 만한 그 두 분과 대화의 내용을 한 사람이 그분한테 얘기해 준 것을 그분이 상당한 위치에 있는 분이 저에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믿을 수밖에 없었다.
표현이, 예. 예. 근데 전언을 해주신 분이 표현을 주적이라고 표현하며 전언해 주셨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대화는 주적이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가장 싫어하는 혹은 뭐 가장 뭐 이겨야 될 대상 이런 표현을 썼을 수도 있지만 전해주신 분이 주적이라는 표현을.
그것도 이렇게 썼을 수 있지만은 할 수는 없는 거죠. 저는 그분의 말씀을 정확하게 얘기하는 것이 옳죠.
음. 그분은 어쨌든 주적이라는 표현이 표현과 함께 이걸 전달해 주셨다 내용을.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 주적이라는 표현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래서 결국은 어, 누구를 이겨야 할 대상으로 보느냐 그 내용인데 내용이 이제 홍준표 대표가 아니라 어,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이제 안철수 대표가 발언했다는 거죠. 그런 거죠, 내용상.
그러니까 지금 현재 오늘 아침에도 모 신문에 그러한 것들이 보도되고 있습니다만은 정치권에서는 바미당이 창당할 때부터 한국당과 보수
예. 예. 예.
대연합, 야합한다.
결국은 그렇게 될 것이다.
예, 그렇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또 육 일삼 지방선거를 앞두고 바미당에서 한국당과 단일화할 것이다.
예.
이런 보도도 많이 나왔어요.
그런 예상 보도가 있었죠.
실제로.
예상, 예상 보도.
예, 예상 보도가.
예. 물론,
정치권의 보도라고 하는 것은 항상 있을 수 있는 거고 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은 언론에서 그렇게 보도되면은 또 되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안철수 서울시장, 남경필
예.
경기지사. 그러니까 그 전에 두 분이 두 번 만나서 그러한 얘기를 나눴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공감대가 형성됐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을 했을 뿐이에요.
굳이 왜 두 번이나 지금 시점에 만나서, 어, 뭐 그런 이런저런 얘기를 했겠느냐. 나중에 연대 가능성이나 이런 걸 위해서 뭐 안매를 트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신다는 거죠?
뭐 그 시, 만난 시점에 대해서는 저는 잘 모르지만은 저는 그렇게 보았습니다.
예.
그리고 한국당에 지금 특별한 서울시장 후보가 없고 바미당에는 경기지사 후보가 없기 때문에 그러한 얘기를 할 수 있지 않느냐.
네.
뭐 일부 언론에서는 거기서 더 나가서 인천시장 얘기도 어 하지만은 그 인천시장 얘기는 못 들었습니다.
음.
저는 이렇게 들은 얘기만 합니다.
들은 얘기. 혹시 이렇게 이제
공장장하고 다른 점이 그런 점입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문제가 불거진 이후에 그 말을 전해준 분이 혹시 재확인해 주셨습니까?
아, 그건 조금 곤란합니다.
어, 재확인했는지.
제가 지금까지 여러 가지 의혹을 제기했는데 한 번도
예. 그 중간에 낀 분이, 예.
피소를 당해서 처벌을 받아본 적도 없고 사실이 아닌 것도 없습니다.
그렇죠. 예, 한 번도 없습니다.
제가 만약 사실이 아니라고 하면은 국회에서 질문했을 거예요.
이때까지 맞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또 당했던, 음, 음, 네.
박근혜 대통령도 오 년간 당했죠. 그렇지만 제가 이겼죠.
무죄로 나셨죠.
네.
예.
만만해 저축은행 어, 수없이 당했어요.
예. 그때마다 다 이기긴 하셨어요, 여태까지.
예.
이, 이것도 자신이 있으신 거죠, 지금.
지금 뭐 저 검찰이 고발됐다고 하니까 검찰에서 기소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뭐 혐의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것은 검찰에서 판단할 거니까 저는 신경 안 씁니다.
예. 근데 이제 그 전언을 해주신 분이 나중에 이제 법정에서 증언을 한다든가 혹은 그런 걸 확인할 수 있는 뭔가 이렇게 물증이 있다든가 그런 게 있으니까 자신 있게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저는 지금까지 얘기를 하면서 어 제일 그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게 천성만 검찰총장을 낙마할 때나 여러 뭐 김태호 총리, 김태호 총리, 뭐 대법관 후보자들, 심지어 민간사찰, 총리실 그러한 것도 배추 덩어리라도 하나 물증이 없는 것을 가지고 저는 얘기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과히 염려 안 해도 될 겁니다.
예. 그때 신용카드, 예, 신용카드 가지고 나가신 분. 예. 예. 염려를 안 합니다, 저는.
예.
<laughs> 오랜 세월 이런 일을 겪어오셨고 다 헤쳐오셨기 때문에, 예, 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좀 팔자에 좀 관재수가 있는 것만은 사실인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안철수 대표는 뭐 그 예를 들어서 그 주적 표현은 제쳐놓고 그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사실 이제 라이벌이 아니잖아. 이쪽은 이제 대통령을 더할 수도 없고 끝났는데 왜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아직도 그런 감정을 가지고 있을까? 언제부터 이게 시작된 겁니까? 본인이.
제가 쭉 얘기를 해보면은 문재인 후보에 대해서 그 양보한 이후 거기서 그렇게 상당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거기서부터입니까? 오 년 전부터. 예. 오 년 전부터.
사실 저도 문재인 대통령을 문본행하면서 얼마나 공격을 했습니까?
예.
그렇지만은 선거라고 하는 것은 과정에서 치열하게 하더라도 국민이 결정해서 결과가 나오면 승복해야 되고 또 대통령이 당선되면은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잘못하는 것은 지적하는 것이 우리 야당의 할 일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그냥 털고 갑니다. 그런데 안철수 대표는 좀 꽁 해가지고 안 털려요.
그거 원래 잘하시죠? 예. 안 털립니까, 그게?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그 섭섭한 얘기만 자주 하더라고요.
계속.
또 고소하려나? <laughs> 하도 고소를 좋아해가지고. 그분 서울시장이나 대통령 되면 안 된다니까요. 아, 국민들 자꾸 고소하면 되겠어요? 고발하면?
국민들은 고소하겠습니까? 안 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내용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어, 보수 대연합이 어떤 식으로든 있긴 있을 것이라고 생각 계속 하시는 거고요. 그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하여튼 이,
그, 그리고 사실 에, 서울시장, 경기도지사를 에, 바미당과 한국당이 단일화하면은 결코 민주당도 쉽게 봐서는 안 된다.
예. 음.
또 민주당 측 인사들하고 얘기를 해보면은 거기도 그거, 그러한 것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고 어느 정도 대비를 하고 있다. 음. 그런데 지금 민주당은 뭐 너무 자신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선거는 오만하면 집니다.
그 항상 하시는 말씀이죠.
예,
예. 그러니까 안철, 저 경기도에서는 남경필 도지사로 사실상의 단일화를 하고 후보를 안 내기 때문에 다른 후보들을 야당 쪽에서. 그러니까 바미당은 후보를 안 내고 자유한국당 후보인 남경필 지사만 나가고 서울시장에서는 또 자유한국당이 안 내고 안철수, 예를 들면 안철수 대표가 바미당 대표로 나가고 이렇게 해서 사실상의 일 대일 구도가 되면 쉽지 않다 이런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표가 몰릴 테니까 한쪽으로.
예, 예, 예.
그러, 그렇게,
그리고 지금 보수의 반격이 만만치 않거든요.
예, 그렇죠.
저는 지금 이렇게 보는데, 예, 평창 동계올림픽이 끝나면은 엄청난 저항들이 일어날 거예요.
예. 예. 그렇게 선거가 이제 임박했으니까요.
예. 예, 아니 임박한 것도 임박하지만은 저는 수십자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민생 경제가 녹록지 않습니다.
예.
아주 어렵습니다. 거기다가 최저임금, 비정규직, 정규직화, 노동시간 단축 이런 것들이 실제로 어, 민생 경제에 막대한 영향을 주고 있고 일자리 창출이 전혀 되지 않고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상당한, 보십시오. 또 통상 압력으로 대기업도 어려움에 처하게 되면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렇죠. 미국의 일방적인 통상 압력도 그렇고 하여튼 경제적으로 압박도 올 것이고 이제 이걸 안보 문제하고 뒤섞어서 한미동맹이 잘 안 된다는 이제 뭐 공격도 이미 있기 시작했고요. 예. 쉽지 않은 상황이 될 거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어, 그러면 홍준표 대표는 어떻게 됩니까? 지금 지방선거 이후에 홍준표 대표의 어, 입지가 어, 흔들릴 것이다. 뭐 이미 흔들려고 하는 시도는 있죠. 그래서 중진회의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제가 자꾸 얘기지만 홍준표 대표는 녹록한 분 아니라니까요.
물론이죠. 예.
거기를 이렇게 좀 보다가는 큰 코다칩니다. 그 한국당 중진회의들 하자고 그러니까 홍준표 대표가 중진이 난데 내가 누구하고 회의하냐 해서 어젠가 보니까는 김성태 한국당 원내대표하고 했는데 중진들이 말을 못했더라고요.
예. 김성태 원내대표. 예.
어? 그냥 홍준표 눈치 슬슬 보고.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면 홍준표 대표가 이렇게 버티고 있는데 지방선거 이후에 그 사실은 보수 대연합이나 정계 개편이나 어떤 식으로인지의 움직임은 홍준표 대표가 아웃된 이후를 상정하는 건데 그 자리를 이제 바미당의 안철수, 유승민 이분들이 차지하려고 하는 건데 이게 쉽게 될까요?
어, 또 홍준표 대표가 아웃돼서 꼭 된다 이렇게도 볼 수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지방선거에서 의외로 어, 선전을 한다고 하면은 한국당이 한다고 하면은 그 압력이 있죠.
네. 네.
당선된 우리도 한국당과 함께 하겠다 했을 때는 홍준표 대표도 또 끌어들여 가지고 그 안에서 싸워가야겠다 하는 전략의 수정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튼 좀 복잡해질 겁니다.
네. 어, 알겠습니다. 어쨌든 시-, 지방선거 이후에는 하여튼 뭔가 대파란 혹은 뭐 대정계 개편이 일기 일어날 것 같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큰 신호판이 생길 것 같아요.
큰 판이 생길 것이다. 예. 대선 때보다 더 큰 판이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완전.
뭐 그래도 뭐 대선이 더 크죠. <laughs>
이 박지원, 이상동, 장전숙 세 분 출당은 언제쯤 이루어질까요? 출당이 아예 안 이루어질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세 분 비례대표.
지금 현재는 좀 난감합니다.
예.
어, 유승민 대표도 박주선 공동대표도 어, 비례대표 정의하는 법안에 서명을 하고 또 그 전에는 꼭 해줘야 한다.
유승민 대표도 입장을, 입장을 바꾼 것 같고. 예. 예.
그리고 유승민 대표는 특히 정치인이 한번 말을 뱉으면 지켜야 된다.
예.
이렇게 했지만은 또 화장실 다녀와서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지금은 좀, 예, 안 하는 것으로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출당을 안 하는 쪽으로. 예. 그러면은 이 세 분은 어, 바미당 소속이지만 지금은 다 민평당 쪽에 모임에 참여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는 안 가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국회 사무처에서도 어, 사실은 교섭단체를 등록할 때 같은 당 의원이더라도 서명 날인하게 돼 있거든요.
이상한 일이에요. 예. 예. 그렇죠.
그 서명 날인하라고 하는 것은 본인의 동의를 직접 구해라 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서명 날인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원내대표 세 번 하면서 해봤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서명 날인 하지 말라 안 했는데 그 국회법 해설서에 서명 날인하지 않더라도 같은 당 소속이면 교섭단체로 본다 해서 어, 바미당 국회의원은 삼십 명이다 하고 사무처에서 얘기를 했지만 그것은 국회법을 편의적으로 해설해서 사무처의 해설서이지 법은 아니에요.
그게 세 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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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가처분도 한번 신청해 볼 필요성이 있고 또 헌법재판소의 제소도 한번 해볼 만하다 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유권해석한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당적은 거기지만 교섭단체로 포함돼서 같이 움직이지는 않겠다.
네. 그렇죠.
예. <laughs> 처음 듣는 일입니다. 처음 듣는 일. <laughs> 그리고 <clears throat> 본인은 출마하십니까?
본인이 누구예요?
대표님이요.
저요?
예. 전남 아직도 안 하셨어요?
아직 결정 안 했습니다. 제가 예, 여러 가지 상황이 좀 있고 어, 제가 작년 칠, 팔월부터 전라남북도 광주, 특히 전남을 샅샅이 돌아다녔지만은 여러 가지를 보고 느꼈습니다.
예. 예.
그러나 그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아직 정치적 상황이나 제 주변 정리가 안 됐기 때문에 전남지사를 출마하겠다라는 공식 선언을 하지 않았는데 이제 와서 새삼스럽게 한다 안 한다 얘기는 하지 못하고 그냥 좀 고민스럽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예. 그, 어, 바미당과 그 자유당처럼 민주당하고 전남지사를 예를 들어서 딜을 한다든가 그런 가능성도 있지 않습니까?
전남지사 하나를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바미당과 한국당이 그렇게 간다고 하면은 우리 민평당과 민주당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문제가 있지 않느냐 하는 얘기들을 책임 있는 지도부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지 않지만은 그 의원들 간에 삼삼오오 그런 의견을 나누는 것은 사실입니다.
예. 예. 음. 예. 예. 저쪽에서 저렇게 나온다면, 우리, 음.
아, 우리도 그렇게 하자.
예.
예.
뭐 저쪽에서 저렇게 하는데 우리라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 않느냐, 뭐 이런 이야기.
그렇습니다. 만약 문제의 관건은 서울시장과 경기도지사 아니에요?
예.
또 인천시장까지 수도권의 인구의 절반이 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항상 우리는 서울시장 중심으로 모든 걸 바라보지 않잖아요.
예. 예.
눈이 와도 서울에 눈이 와야 문제가 되는 거지 지방에 눈이 오면은 그냥 아홉 시 뉴스도 한번 말하고 지나가요. 비도도 그렇고. 그러니까 서울시장이 문제인데 서울시장이 만약에 에, 우리 진보 개혁 세력에서 어, 분열이 돼 있고 또 저 보수 세력에서는 뭉쳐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여지가 있다.
그런 식으로 만들어졌다, 구도가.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때 가서는, 예. 하긴, 근데 지금까지 주장해왔던 다당제하고도 맞지 않는 거죠, 이거는.
그렇죠.
예. 그런, 예.
그러니까 바미당이 지금 그 안철수 대표가 주적 발언이 아픈 게 아니고 어?
예.
지금까지 줄곧 주장해왔던 음? 다당제를 또 주장해왔던 한국당하고는 절대 함께하지 않는다. 당신들은 청산의 대상이고 극복의 대상이다. 이렇게 했던 분들이 단일화 소리가 나오니까 그게 아픈 거예요. 그 아픔 때문에 그 말을 앞으로 못하게 하려고 저를 고발을 했지만은 저는 계속합니다. 아프게 하려고.
아프게 하려고.
예, 저는 이미 얘기했잖아요. 나는 안철수라는 사람을 내 머릿속에서 지었다. 거의 요즘 안 하지 않았어요. 팩트가 나오니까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한다고 하면은 아, 아직도 나의 충고가 필요하구나. 그래 충고를 해줘야죠.
하려, 안 하려고 했는데.
아, 그 하면 뭐예요?
안 하려고 했는데.
안철수 하면 뭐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혹시 오늘 시간이 이미 지났는데 이거 말했었어야 되는데 안 하신 거 있습니까?
말한 거 없습니다. <laughs>
<laughs> 지금까지 정치 구단주 민주평화당 박지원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적이 문모 민주당이냐, 홍모 한국당이냐 이렇게 물었다겠지 저는 문재인 특정도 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또 문재인 대통령이 저를 고소할 확률도 많으니까 말씀 조심해 주십시오.
예.
<laughs> 어떻게 됐든
아니, 거기에 대해서 문모라고 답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예, 그런데 뭐 이렇게 말하나 저렇게 말하나 똑같은데 예, 안철수 대표께서 자기는 주적이라는 말을 써본 적이 없다.
그렇게 들으신 거죠? 예. 예.
아, 남경필 지사는 자기는 주적이라는 말을 자주 쓰지 않는다. 그렇게 자주 쓰지 않는다.
예.
대한민국 정치인 국민들은 주적이라는 말을 자주 쓰는 사람도 없지만은 한 번도 안 써본 적도 없다 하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그런데 당장에 그 에스엔에스에 안철수 대표가 티비 토론에 나와서 우리의 주적은 누구냐? 라고 하니까 북한이다. 주적이라는 단어를 쓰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날 안 썼다는 얘기겠죠. 그날.
그걸 안 썼다는 거겠죠.
그날. 그러니까
저는 썼는지 안 썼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믿을 만한 그 두 분과 대화의 내용을 한 사람이 그분한테 얘기해 준 것을 그분이 상당한 위치에 있는
표현이, 예. 예.
정치 구단주 민주평화당 박지원 전 대표 현 의원 초미의 관심이 되고 있는 의원님 스튜디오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합니다.
안녕합니다.
<laughs>
<laughs> 안녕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못하신 거 아닙니까?
아니,
법적 조치 얘기 나오고 있는데.
다스는 누구 것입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 거죠. 예.
어, 이제 맞았군요.
<laughs> 이제 맞았군요.
어? 이 강영호 다스 사장이 어제 다스는 엠비 것이다, 이렇게 검찰에 진술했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예. 네. 예, 그렇게 얘기해요. 그렇습니다. 네.
그걸 맞았어요. 일생 처음으로 맞힌 겁니다.
다 일생처음으로 맞춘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 제가 거꾸로 질문드리겠습니다. 안철수 전 대표가 주적 발언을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저는 모릅니다.
<laughs> 저는 모릅니다.
<laughs>
아니, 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남경필, 안철수
네. 네.
두 분이 만난 사실을,
만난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그 자체는 부인하지 않는 거 보니까.
에, 그런데 그 일자를 또 저를 고발하면서 뭐 특정했더라고요.
예. 예.
저는 그 일자를 특정한 것은 아니고
그렇죠.
그 두 분으로부터 들은 내 분이 믿을 수 있는 분이, 사회적 지위가 확실한 분이, 그러니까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은 언론에서 그렇게 보도되면은 또 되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예. 예. 예.
어?
<laughs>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당연히 어?
예.
안철수 서울시장, 남경필 경기지사, 그러니까 그 전에 두 분이 두 번 만나서 그러한 얘기를 나눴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공감대가 형성됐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을 했을 뿐이에요.
굳이 왜 두 번이나 지금 시점에 만나서, 어, 뭐 그런 이런저런 얘기를 했겠느냐. 나중에 연대 가능성이나 이런 걸 위해서 뭐 안면을 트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신다는 거죠.
뭐 그 시, 만난 시점에 대해서는 전 잘 모르지만은 저는 그렇게 보았습니다.
예.
그리고 한국당에 지금 특별한 서울시장 후보가 없고 바미당에는 경기지사 후보가 없기 때문에 그러한 얘기를 할 수 있지 않느냐.
네.
뭐 일부 언론에서는 거기서 더 나가서 인천시장 얘기도 어 하지만은 그 인천시장 얘기는 못 들었습니다.
음.
저는 이렇게 들은 얘기만 합니다.
그런 얘기. 혹시 이렇게 이제 <laughs> 이렇게 문제가 불거진 이후에 그 말을 전해준 분이 혹시 재확인해 주셨습니까?
공장장하고 다른 점이 그런 점입니다. <laughs> 아, 그건 조금 곤란합니다.
어, 재확인했는지.
제가 지금까지 저에게 그 두 분의 대화 내용을 설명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명예훼손 많이 당해보셨으니까 아실 거 아닙니까? 어떻게 하면은 승소하는지.
네. 그렇죠. <laughs> 그런데 아직 안철수 대표는 그런 면에서 여러 면에서 좀 부족하지만 아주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서울시장을 꿈꾸면서 그런 거 가지고 법적 대응하고 고발한다고 하면은 만약 서울시장 당선될 리도 없지만은 당선되더라도 서울시민 매일 법적 조치 고발하다가 끝날 거예요.
예. 그 내용을 보면 간단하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 간략 요약하면 남경필, 어, 안철수 두 분이 만났는데 대화 내용 중에, 어, 주적이 홍준표냐 문재인이냐 물었더니 안철수 전 대표가, 어, 문재인 대표다. 홍준표가 아니라 대표가 아니죠. 대통령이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게 주 내용입니다. 근데 이제 안철수 대표는 여기에 대해서 본인은 주적이라는 표현을 써본 적이 없다. 그러니까 마-, 안 만났다는 얘기는 안 했으니까 만나긴 만난 거죠. 예. 주적이라는 표현을 써본 적이 없다.
제가 분명히 얘기한 것은 안철수 대표에게 남경필 지사가 준이 저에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믿을 수밖에 없었다.
근데 전언을 해주신 분이 표현을 주적이라고 표현하며 전언해 주셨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대화는 주적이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가장 싫어하는 혹은 뭐 가장 뭐 이겨야 될 대상 이런 표현을 썼을 수도 있지만 전해주신 분이 주적이라는 표현을.
그것도 이렇게 썼을 수 있지만은 할 수는 없는 거죠. 저는 그분의 말씀을 정확하게 얘기하는 것이 옳죠.
음. 그, 그분은 어쨌든 주적이라는 표현이 표현과 함께 이걸 전달해 주셨다 내용을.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 주적이라는 표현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래서 결국은 어, 누구를 이겨야 할 대상으로 보느냐 그 내용인데 내용이 이제 홍준표 대표가 아니라 어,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이제 안철수 대표가 발언했다는 거죠. 그런 거죠, 내용상.
그러니까 지금 현재 오늘 아침에도 모 신문에 그러한 것들이 보도되고 있습니다만은 정치권에서는 바미당이 창당할 때부터 한국당과 보수
예. 예. 예.
대연합, 야합한다.
결국은 그렇게 될 것이다.
예, 그렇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또 육 일삼 지방선거를 앞두고 바미당에서 한국당과 단일화할 것이다.
예.
이런 보도도 많이 나왔어요.
그런 예상 보도가 있었죠.
실제로.
예상, 예상 보도.
예, 예상 보도가.
예. 물론
정치권의 보도라고 하는 것은 항상 있을 수 있는 거고 또 제가